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포르투입니다. 아침 일찍 택시를 타고 빅토리아 전망대로 갑니다. 보도블록 깔린 길에서 내려 빅토리아 전망대, 클레리구스 성당, 종탑, 전망대, 포르투 대성당, 자유광장, 상벤투 기차역, 특별한 계획 없이 온 시내를 휘휘 돌아다닙니다. 여기 바닥에 깔린 보도블록들은 몇백 년 동안 닳고 닳아서 반질반질하고 투어용 지프가 손님을 모시고 여기까지 온 모양입니다. 빅토리아 전망대는 그냥 평지에 담벼락 한 개 쳐놓은 게 전부이고 종탑은 엘리베이터 없습니다. 나선형 계단에 다리 운동 좀 됩니다. 상가를 쭉 돌아봅니다. 빵집에는 에그타르트가 진열되어 있고 와인가게, 레스토랑 분주합니다. 완구점인가 하고 들어갔는데 통조림 가게였답니다. 대서양에서 잡은 정어리 통조림이 잘 팔린다고 합니다. 폰트 아이나스에 왔습니다. 도루강의 다리들은 대부분 철제로 되어 있는데 대형 트럭과 버스들은 못 지나다닌답니다. 대형차들은 이 폰트 아이나스를 통과합니다. 이 다리에 올라서면 이 다리를 제외한 여러 개의 철제 다리들과 깎아지른 절벽들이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시멘트로 된 다리 폰트 아이너스를 내려와 동루이스 다리 쪽으로 갑니다. 동루이스 다리는 아래층에 공사가 한창입니다. 동루이스 다리는 내일 건너가기로 하고 히베이라 광장의 노천 카페에 도착합니다.
맥주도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음악 소리와 소음을 안주 삼아 낮술에 빠져듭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Uh, thanks.
자, 이제 트램 타고 바닷가로 나가봅니다. 차비는 탈 때 현금으로 기사님한테 내면 됩니다. 달리면 생각보다 시끄러운데 뭐 한 번쯤 타는 기분인데 뭐 어떨까요? 한 삼십 분 신나게 달려서 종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걸어서 바닷가까지 가게 됩니다. 해운대처럼 시원한 파도가 춤을 춥니다. 끝없는 수평선 대서양을 바라보고 한참 동안 걸어갑니다. 넓은 모래사장이 펼쳐지고 가면 갈수록 파도는 드세어집니다. 오늘 저녁 메뉴는 하몽과 베이컨, 애플망고입니다. 그리고 와인 한 병. 애플망고는 사각사각 썰 때도 먹을 때도 사과를 쓰는 소리와 맛이 납니다.
뭐 건배구나.
그리고 맛있습니다.
이 한국말로 건배구는 것 같다.
거기다 와인 한 잔, 캬, 기가 막힙니다. 다음날 아침 황송할 정도의 호텔 조식을 챙겨 먹고 세라도 빌라 전망대로 갑니다. 여기 전망대에 올라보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사색에 잠겨 있으면 됩니다. 이런 경치를 보면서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길거리 악사의 기타 연주 소리가 더욱더 멍하게 만들어줍니다.
머리 위로 케이블카가 지나가지만 우린 그냥 걸어서 갑니다. 동 루이스 다리는 파리의 에펠탑을 설계했던 구스타프 에펠과 그의 제자가 같이 설계했는데 고철덩어리라고 많은 비난이 있었지만 결국은 국왕의 이름을 붙여 루이스 일 세 다리가 되었답니다. 유람선 매표소 앞을 지나 노상카페에 한자리 잡았습니다. 나는 스파게티를 주문하고 형님은 하몽과 여러가지 믹스된 요리를 주문합니다. 유람선 출발 시간 다 돼가는 모양입니다. 방송 멘트가 나오고 사람들은 갑판을 거의 다 메운 것 같아요. 유람선이야 가든 말든 한가로이 슬슬 걸어다니다 루이스 일 세 다리를 건너갑니다. 이 다리는 보면 볼수록 에펠탑의 공법과 너무 비슷하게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그런 구설수들을 다 물리치고 딛고 일어나 이곳 포르투 제일의 맹물이 되었다니 그나마 참 다행으로 여겨집니다. 한 무리의 여행객들이 스쳐 지나가고 다리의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른쪽 푸니쿨라가 금방 출발했네요. 아, 코앞에서 놓쳤습니다. 저걸 타야 되는데 아, 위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저는 선수 같는데, 어? 저는 선수 같아.
푸니쿨라를 놓쳐서 참 서운했는데 계단 오르기 힘들긴 해도 뒤돌아보는 경치는 감탄을 금치 못하는 멋진 풍경입니다.
이제 삼분의 일로 왔다. <laughs> 진짜 좋기는 좋.
푸니쿨라를 놓친 후 삼십 분 정도 걸려서 다리 위로 올라왔습니다. 사람들이 무리지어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갈까 하고 생각해 봤는데 아, 역시 우리와 같은 방향 렐루 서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말입니다. 막상 렐루 서점 앞에 도착해보니 사람들이 발 하나 집어넣을 틈도 없이 빽빽하니 줄을 서 있습니다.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꼭 저 들어봐야 되는 것 같아.
그런가 봐요. 어, 여기가 제일 명소더라고.
그저께도 오고 어제도 오고 오늘도 왔는데 삼세판이 다 틀렸습니다. 포르투 대학 앞 분수대 쪽으로 갑니다. 그곳에는 까르모 성당이 있습니다. 푸른빛의 백화가 유명하다는데 아, 그런 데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냥 지나칩니다. 트램이 굉음을 내고 지나갑니다. 엥, 저놈 저거 어디 아프냐? 왜 그렇게 소리가 심해? 무슨 축제가 있는 건지 항상 그런 건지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고 바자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온화하고 맑고 밝고 푸르른 포르투에서 오 일간 잘 먹고 잘 놀고 갑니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곳 숙제 하나를 풀고 가는 느낌입니다. 이제 내일은 플릭스 버스를 타고 예수의 도시, 파도의 도시 리스본으로 갑니다. 실수투성이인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더욱더 노력하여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카모르가 이거 카르모 성당.
카르모.
감사합니다.
음, 카르모 성당.
좋다.
<laughs>